상임위 11석을 차지한 장점이 뭔지 아세요? 상임위 11석 차지한 장점. 상임위하고 법사위하고 본회의를, 국회 본회의를 당일 초고속으로 처리 가능하다. 이건 초고속 처리 가능하다. 그게 첫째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위원회 의결로 법안을 처리하잖아요. 그러면은 상임위에서는 원래 숙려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숙려기간. 이제 묵혀두는 기간 뭐 숙려기간이겠죠. 그럼 상임위에서는 15일, 15일, 법사위에서는 5일이 걸렸어. 그런데 이 숙려기간을 생략 가능한 거야. 민주당에서. 민주당 상임위, 우리가 상임위를 딱 가졌잖아. 상임위 11개를 다 가졌잖아. 법사위도 가졌잖아. 동시에. 그러면은 상임위 15일 숙려기간, 그 다음에 법사위 5일 숙려기간, 총 20일이죠. 그 20일 숙려기간을 생략 가능한 거야. 그러면은 상임위, 법사위, 본회의 당일, 제일 빠른 시간, 당일 초고속으로 처리 가능한. 가자! <laughs> 제일 빠른 시간은 초고속으로 우리가 만약 보여주겠다 하면 초고속으로 일 처리가 가능한, 업무 처리 가능한 거야, 본회의. 그러니까 이제 이때까지는 우리가 이걸 다 차지 못하고 법사위를 못 가지고 있었잖아. 우리가 법사위도 못 가지고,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법사위를 못 가지고 있으니까 항상 숙려기간 돌고 숙려기간 돌고 막 패스트 트랙하고 막 숙려기간 최장기간 330일, 숙려기간 최장기간 30, 패스트 트랙 절차 회피, 패스트 트랙, 패스트 트랙, 패스트 트랙 해서 하면서 330일 동안 숙려기간 막 이래 샀거든. 이때까지는 완전 고구마 정권이야. 21대 국회는 완전 고구마. 국민들 마치 치갖고 씨발 저 뭐하노 막 이래 샀잖아. 우리 저 국회 저거 뭐하노 씨 21대 씨 막 이래 샀잖아. 왜냐니까 법사위를 넘겨줬으니까. 법사위 넘겨주고 막 상임위를 뺏겼으니까 그래 됐거든. 근데 우리 11개 다 가졌죠. 11개 다가 상임위 11개에다가 법사위가 제일 중요해. 법사위 가졌죠. 이게 초고속이다. 뭘 하든 초고속. 통과해. 상임위 11석을 가지고 와서 숙려기간을 우리가 21대는 330일, 330일까지 고구마 쭉 아무것도 안 하고 저것도, 그래도 저거는 월급 받거든. 월급 받아. 일 안 하고 월급 받아. 아, 이것 좀 없애는 법안 없나? 무노동 무임금. 아, 패스트트랙 절차를 회피할 수 있어요. 패스트트랙 절차를 회피할 수 있어요. 상임위 11개 있으면. 그 다음에 상임위 또 안건조정위원회를 통해서 법안에 대해서 조율 시간을 대폭 그러니까 빠르게 통과시킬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채해병 특검 심사 있잖아요. 채해병 특검 있잖아요. 그런 걸 심사 과정을 생략해버리고 바로 업무 보고 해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불응하잖아. 정부니 행정부 업무 보고에 빨리 채해병 특검 관련해서 업무 보고에 우리 심사 과정은 생략하겠어. 행정부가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업무 보고에 채해병 특검 이랬는데 만약에 행정부에서 저기 국방부에서 업무 보고 불응하잖아. 그럼 바로 청문회 때려. 바로 청문회 때릴 수 있어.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상임위 11개 우리가 딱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국힘에서 지랄지랄 하는 거야 이제.